안녕하세요. 길던 여포 좀 대리 좀 해주세요. 여포 용지는 참으로 짜증납니다. 여포 같은 경우 미호가 있으면은 그래도 좀 나은 이유가 여포가 면역이 있잖아요. 그쵸? 십이 턴이라는 아주 어마어마하고 진짜 쌍 같은 면역이 있는데 미호가 있으면은 그거를 뚫고 딜을 처음부터 넣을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미호가 좋아요. 제가 실제로 도라에몽님 덱으로 했을 때는 미호로 여포 덱을 삼천만 정도까지 치기도 했었어요. 음, 미호는 비담 루시 해부 속교 아니면 뭐 초선보다 속교를 쓴다고 하네요. 왜 속교를 쓸까? 턴제법 강등. 네, 저희는 아니죠. 미호를 반반 세팅하면 좋다고 합니다. 생반. 아이고야, 이거 앞줄 다 뒤질 것 같은 덱인데. 이거 앞열 다 죽을 것 같아서 비담 빼고 키리를 넣을게요. 차마 아까 그대로 갔다가 앞열 다 죽을 것 같아서 이 덱으로 갈게요. 아, 제가 아, 이 덱은 또 쳐본 적이 없는데 근데 또 아이고. 이전에 얼마 치셨죠? 우리 하리아님 이전에 얼마 치셨어요? 길던 미호로? 지금 일 등이신데 이거 몇 번 치신 거예요? 일억 천이? 삼천백만이요. 하영이 어딨어요? 하영이 어딨어요? 하영이 어딨어요, 되게?
지금 되게 하영이 없는데요. 이거 속교인데요? 아, 저 깜짝 놀랐잖아요. 왜 그러세요, 진짜 저한테. 아, 제가 지금 삼천백만을 넘게 쳐야 된다는 지금 부담감을 안고 또 잘해볼게요. 열심히 해볼게요. 상당히 부담스러운 드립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갑시다. 여포 들어가기 전에는 어떻게 외치라고? 여포 들어가기 전에 항상 두 번 외치고 갑시다. 세 번 외치고 갑시다. 자, 망할 여포야 턴감 두 번 뒤로 하지 마라. 망할 여포야 턴감 뒤로 두 번 하지 마라. 망할 여포야 턴감 뒤로 두 번 하지 마라. 갑시다. 가자! 네, 주문입니다. 망할 여포 씨! 턴감 지금 뒤로 한번 들어왔다 이씨. 화났다 지금. 계속 뒤로 오네 아주 그냥. 치명도 안 터지네 아주 그냥. 여러모로 속상하네. 이게 턴감인가? 아, 왜 이렇게 치명 안 터지냐?
오케이. 헤븐이야, 각성기 올라가라. 각성기 왜 안 올라가냐? 아, 이렇게 치면 왜 이렇게 안 떠져요? 속상하게. 솔직히 너무 속상하네요, 좀. 치명 진짜 너무 안 터지는 거 아닙니까? 아, 몰라. 성함 뒤로 안 들어왔어요. 플스도 확인하고 들어왔어요. 근데 솔직히 좀 속상하네요. 치명 너무 많이 안 터졌어. 인정? 속상하네요. 제 미호덱은 여러가지 덱이 있는데 비담, 소교, 루시, 아니다, 비담, 소교, 헤브, 루시 뭐라는 거야. 이 덱을 제일 추천드리고요. 헤브가 좀 피통이 만 이천, 네, 세이는 안 써요. 만 삼천 안 되시면 키리엘, 루시, 레이첼, 소교라던가 키리엘, 루시, 헤브, 소교 요런 덱 추천드려요. 왜냐면 키리엘 각성 스킬로 헤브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덱을 추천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미호 반반도 좋아요. 여긴. 왜냐면 미호 그 공격 자체가 매우 세기 때문에 기본 공격이. 이번 덱 특히 레이첼 쓰는 덱은 반반 미호 쓰시는 걸 또 추천드려요. 아, 힘 빠지고 속상하네요. 가야겠다. 음.